38번 주어진 문장 적절한 곳에 넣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주어진 내용부터 한번 읽어보면 몇 년 전에 그는 만났습니다. 유토피아적인 사회의 구성원들을. 그들이 누군지 설명 들어가죠. 똑같이 이상한 옷을 입고 있었던. 자, 이제 he가 누군지 앞에 나올 거고요. 이어서 그 옷을 입고 있는 구성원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마도 나올 것 같아요. 그럼 밑으로 내려가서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가리발디는요, 장군이었습니다. 큰 역할을 하고 있었던 이탈리아 통일 운동에서, 그 통일 운동에서 그는 그의 군인들이 입도록 만들었습니다. 빨간 셔츠를 한 가지 이유에서. 자, 이제 가리발디가 군인 보고 입으라고 시킨 상황이에요. 2번 이어서 보면 그가 그들에게 물어보았을 때 왜 그렇게 입었냐고 물었을 때 그들은 대답했습니다. 이것이 그들에게 그 단체에 있어 소속감을 준다고. 지금 가리발디가 입으라고 시켰는데 왜 그렇게 입었냐고 그들한테 질문할 수 있는 게 아니겠죠? 바로 이 멤버들에게 질문을 하게 된 거죠. Soldiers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 2번이 가장 적절하겠네요. 흐름을 다시 한번 보면 가리발디는 어떠한 이유 때문에 지금 유니폼을 다 같이 빨간 셔츠 입으라고 했었어요. 그게 몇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유토피아 사회의 구성원들이 그렇게 옷을 입은 걸 보고 질문을 한 겁니다. 왜 그렇게 입었어요? 그랬더니 아, 이거 소속감 줘서 그래요 라고 대답을 한 거죠. 정답은 찾았고요. 내용 확인 위해서 우리 3번 이후로부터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리발디가 그의 군대를 만들었을 때 그는 제복을 원했습니다. 그의 군인들을 위해서 똑같은 일을 하게 될. 자, 이 선택, 빨간 셔츠라는 선택은요, 아주 우연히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빨간 셔츠는 아주 싼 것이었습니다. 가장 싼 것이었네요. 설명 들어가죠. 의류 상인들이 판매하는 것 중에서 가지고 있는 것 중 제일 싼 거라서 그래서 선택한 겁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정답 2번 체크해 주도록 하고요. 우리 어휘는 두 번째 줄에 나왔던 unification이라는 단어 위로 올려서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동사 형태부터 unify, 단일화하다.
통일하다, 통합하다 라는 동사 형태예요. 그래서 unific 하면 형용사로 단일화된, 통합된 이라는 형용사 형태가 되고요. 본문에 나온 unification 하면 단일화, 통합, 통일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unification 앞에 re가 붙었어요. reunification 하면 재통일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어휘 정리하고 넘어갈게요.